여러분은 스타우브 냄비 좋아하시나요? 이번 2023년 맞이해가지고 조그만한 oval 크기의 냄비 하나랑 특별한 토끼 모양 손잡이를 구매했어요. 미국에서는 zwilling.com, 그리고 서라테이블, 그리고 윌리엄 소노마 이렇게 세 군데서 제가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은 이제 서라테이블이나 윌리엄 소노마는 가끔씩 이제 제품을 할인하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고, zwilling.com은 앞에 두 회사와 달리 흠이 있거나 정가로 판매하기에 부족한 상품들을 엄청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저렴한 가격에 스타우브를 한번 구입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체크해보셔도 좋을 사이트입니다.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아마존 UK 사이트, 영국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걸 샀을 때 약간 망설였던 부분이 아마존 UK에서 구매하시면 가끔 패킹을 좀 부실하게 해서 종이 패킹으로 그냥 한 번 싸거나 그냥 배송 오는 경우도 있다고 해가지고 좋은 딜을 뜨더라도 사질 않았었는데, 이번에 그냥 그걸 감내하고도 혹시 그렇게 오더라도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샀고, 다행히 아마존 그 뽁뽁이 봉투에 잘 포장되어 왔고 큰 문제 없이 배송을 잘 받았어요.
이렇게 조금 더 클 줄 알았는데 되게 아담한 사이즈의 팟이 왔고, 블랙에 골드 손잡이가 있고 이렇게 귀여운 띠가 둘러져 있죠. 흰 가루는 닦으시면은 한번 닦으셔가지고 세척하시면 없어지시고요. 메인 상품은 이렇게 이 안에는 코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지만 여기 이 겉에 부분은 살짝 까슬까슬 코팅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물기가 있으면 녹슬 수도 있어가지고 들어있는 꼭다리를 꼭 이렇게 껴주셔가지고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워낙 고수님들도 많으시니까 이미 알고 계실 수는 있지만 그냥 한번 언급해 드렸고요. 저는 세척법을 instruction에 나오는, 설명서에 나오는 대로 세제 주셔서 한번 닦고 드라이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제가 요걸 샀잖아요. 또 토끼의 해라고. 이렇게 동물 모양의 이 손잡이는 처음 사봤는데 되게 기분이 좋네요. 너무 귀엽고. 한번 뜯어볼게요. 토끼야, 나와라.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나사 하나랑 토끼 모양 주물이 들어있어요. 오, 되게 묵직하다. 저희 집에 있는 거는 요거. 이게 진짜 무광인데 이거는 2인분에 딱 좋아요. 순두부 끓이면 너무 좋고요. 라면? 라면을 끓이기에는 얘는 조금 설거지가 무거우니까 그냥 <laughs> 양수팬을 쓰긴 하는데 솥밥해도 되고 된장찌개나 순두부에 정말 잘 어울리는 만두국, 떡국 딱 2인분 끓였을 때 딱 좋은 팟이에요. 요것도 이렇게 뒤에 보시면 24라고 써져 있고 매트 블랙에 밑에는 녹색 색이 있는 팟이고, 같은 블랙이긴 한데 요거는 조금 광택이 돌아가지고 신기하고, 지금 가져온 이유는 이게 어울릴까요? 이게 어울릴까요? 근데 이거는 크기에 비해서 토끼가 되게 작은 느낌이니까 여기 딱 맞겠네요. 요거 자 푸르고 이게 뭐라고 되게 귀엽네요. 근데 이거 하고 난 뒤에 이거는 어디 쓰시나요? 좀 모아두긴 하는데 두 번은 쳐다보지 않더라고요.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이거를 떼서 돌리면 이거 약간 고정이 안 돼서 좀 힘든데 일단 놓고 이렇게 좀 일자를 맞춰주고 더 단단히 조여볼게요. 네, 됐습니다. 다 됐어요. 귀엽다. 이 토끼 발에 걸치면 되니까 되게 편한데요, 손이? 요번에 흑토끼 해라고 들었는데 그걸 노리고 산 건 <laughs> 아니지만 너무 예쁘고 기분 좋게 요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동글동글하니 예쁘게 생겼네요.
어때?
Up to you.
가자구. 이렇게 갈비 부분. 그래도 파운드당 4.29였으니까 되게 쌌던 거.
좋네.
응.
그건 생각해야 돼.
뼈무게.
뼈무게가 좀 느껴져서.
맞아요. 꿀팁.
괜찮은 것 같네.
이렇게. 그래서 요거 소분하고 오늘 요거는 끓여가지고 갈비탕처럼 육수 내야지. 오늘은 갈비탕.
좋아요.
좋아요. 그래도 많이는 안 나왔어. 파랑 여기는 여기다 넣어놓고 양념을 먼저 소고기 넣고 고기에 양념을 하라고 했으니까 양파, 파 이렇게 하나 넣고
Tablespoon.
오, 은근 들어가네? 이거랑 내가 딱 정량 참기름 2테이블스푼. 그 당면이랑 안 넣어가지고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생고기만 아니면 맛보고 싶다. 맛있는 냄새 나는데. 그땐 당면이랑 좀 넣어. 헉! 두부 안 넣었구나!
아이고.
어떡해? 거의 이렇게 약간 치즈 같은 두부. 내돈내산.
내 돈 내산.
나 이것까지 짰으면 살짝 안 만들 뻔했는데. 다시 으깨볼게요.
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놓고 끝에 잘 눌러줬어요? <laughs> 남편 거 <laughs> 복주머니 스타일이네? 선생님 제 거랑 다른데요, 모양이?
불만 있어요?
따다. 엄청 커졌어. 이렇게.